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거짓말을 감추기 위해서 또 다른 거짓말을 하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집단으로 전 세계인들이 귀가 잘못되었다고 우기는 윤석열과 이 그 무리들의 조작과 선동을 보면서 이것들에게 더 이상 국정을 맡길 수 없다라는 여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욕설 발언이 처음 문제가 됐을 때 차라리 생각 없이 내뱉은 실언이었다라고 인정하고 깔끔하게 사과를 했더라면 키우지 않아도 될 이 논란을 지들이 알아서 더 키우고 있습니다. 이런 걸 우리가 괘씸죄라고 하죠. 윤석열의 발언을 두고 국임당의 배현진은 음성을 연구하는 모 대학에서 잡음을 최대한 제거한 음성이다 라며 국회의원 이 사람들이 승인 안 해주고 아 말리면 쪽팔려서 어떡하나 라고 아주 잘 들리더라. 이 새끼도 없었고 바이든도 없었다. 일하러 간 대통령에게 하루가 멀다 하고 이래야 되겠는가 라고 오히려 민주당을 비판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임당의 박수영도 똑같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국회의원 이 사람들이 아 승인 안 해주면 쪽팔려서 어떡하나 대통령의 사적 발언에 대해서 엠비씨의 보도를 둘러싼 논란을 보고 어이가 없었다. 좌파는 이 새끼, 바이든 우파는 이 사람들 날리면이라고 각자 믿는 대로 해석하고 논평을 했다. 다들 이걸 듣고 해설하시든지 논평해라 라면서 더 좋은 툴이 있으면 그것도 활용해서 방송하고 보도해 주시라. 정파적 편견 버리고 라며 잡음이 제거된 윤석열 욕설 파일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해서 들어봤습니다. 아무리 들어도 바이든으로 들렸습니다. 영 점 오 배속으로 들으면 더 명확하게 들립니다. 영 점 오 배속으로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국회의원들이 승인 안 해주고 말리면 쪽팔려서.
자, 어떻습니까? 바이든이라고 들립니까? 말리문이라고 들립니까? 이렇게 명확하게 잘 들리는데 이자들은 단체로 아, 말리문이라고 들린답니다. 이 정도면 귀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정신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입니다. 유상범은 과학적 입증이랍니다. 국민들의 귀가 문제인지 당신들의 귀가 문제인지 병원 가서 진료 한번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렇게 우기는 이유, 물론 외교적인 문제를 의식하는 것도 있겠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이 윤석열을 지지하는 대다수의 연령층이 육십, 칠십, 팔십 대 이상의 고연령층이다 보니 귀가 어두운 분들이 많을 것이고 그런 부분을 이용해서 봐라, 바이든이라고 안 했다, 말리문이라고 했다라고 우기면서 집토끼를 잡아들이는 꼼수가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나마 홍준표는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건이 일어났을 때는 언제나 정면 돌파를 해야지 곤란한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하면 거짓이 거짓을 낳고 일은 점점 더 커진다. 뒤늦게라도 잘못을 인정하고 수습을 해야지 계속 끌면 국민적 신뢰만 상실한다.
애초 선출할 때부터 정치에 미숙하다는 거 알고 선택하지 않았느냐. 기왕 선출했으면 미숙한 점은 고쳐 나가고 잘하는 거는 격려하면서 나라를 정상화시켜야 하지 않겠느냐. 지난 십이월 대선을 앞두고 윤석열이 되면 나라가 혼란할 것이다 라고 말한 적이 있었는데 작금의 나라 현실이 정말 안타깝다. 무슨 큰 국가적 과제로 논쟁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해프닝과 가십만 온통 나라를 뒤덮고 있으니 라고 한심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홍준표가 윤석열 뼈를 제대로 때렸습니다. 애초부터 이런 놈인 거 몰랐냐? 다 알았잖냐? 윤석열 되면 나라가 혼란할 것이라는 거 다 알고 있었지 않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숙한 건 고쳐나가야 한다라고 말을 했는데 택도 없는 소리죠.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다 라는 말은 진리입니다. 다른 사람도 아닌 윤석열을 고쳐 쓴다는 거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고쳐 쓰느니 새로 구입하는 게 더 빠릅니다. 해서 끌어내리는 길만이 우리 모두가 살 길이다 라는 생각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